이곳이 바로, 러시아의 호그스미드. 정부의 억압에 저항하는 젊은 마법사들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여기, 숲속 한가운데를 걷고 있는 소녀가 있습니다. 살짝 엉뚱하기까지 한 괴짜 아빠. 하지만 딸을 사랑하는 마음만큼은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진짜였죠. 언제나처럼 평온하기만 했던 잠자리. 하지만 아빠의 납치 사건으로 인해 행복한 소녀의 일상은 깨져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10년 후 소녀는 어느덧 성인이 되었습니다. 도시 전체를 위협하는 원인 모를 전염병과 감염자들. 소녀의 아빠 또한 전염병으로 인해 정부에 잡혀갔던 것이죠. <laughs> 정부는 전염병을 막기 위한다는 명목으로 도시 외곽에 높은 성벽을 건설해놨습니다. 거기다. 시민들을 대상으로 한 감시는 점점 거세지고 있었죠. 아빠의 사건 이후 숨죽이며 사는 에비게일에게 위기가 찾아오게 되었으니 감시관의 시선이 딱 그녀에게 향했던 것이죠. 혼비백산 도망가는 에비게일, 집안까지 쫓아온 감시관의. 엄마가 처치해버립니다. 그리고 밝혀지는 놀라운 진실 사실 그 감시관의 정체는 전염병으로 잡혀갔었던 이웃 아저씨였던 것이죠. 처형당하는 대신 감시관으로 살아가기를 선택했던 아저씨 정부는 시민들을 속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전염병에 걸린 사람들을 처형하는 것이 아니었다니 그녀의 아빠 또한 살아 있을 수 있다는 얘기였죠. 그리하여 아빠를 찾아 나서기로 하는 에비게일. 전염자들의 정보를 얻기 위해 정부 기관으로 향합니다. 잠시 후. 중앙 정부를 향하는 자동차 안. 그 안에는 에비게일이 숨어타고 있었습니다. 감염자들을 추방하는 통로를 알아낸 그녀. 하지만 그 사이 밖은 난장판이 되어 있었으니 그녀 또한 휩쓸려 버리고 말죠. 잠시 후. 도심 변두리에서 눈을 뜨게 된 그녀. 그곳에는 온갖 마법들로 가득해 있었습니다. 정부의 눈을 피해 마법사들이 숨어사는 곳이었죠. I'm 신입 교육 담당에게 이끌려 마법사에 대해 듣게 되는 에비게일 정부가 마법사들을 잡아들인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들에게 전염병을 옮긴다는 누명을 씌워서 말이죠. There is no epidemic. Epidemic is just a cover the authorities use 방안 작은 소품을 만지게 된 그녀. 그러자, 동네 전체가 난리가 났습니다. 그것은 마법력을 방출시켜주는 엔진이란 도구였죠. 그녀에게 엄청난 재능이 있다고 판단한 마법사들. 마법사들의 우두머리 베일에게 초단계 속성 코스를 발게 합니다. 하지만 그녀는 아직 자신의 능력을 제어할 수없었죠 집으로 돌아와. 아빠와의 추억을 되새기는 그녀. 거기서 아빠의유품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곳에는 아빠가 남긴 지도와 마법 도구가 들어있었습니다. 그 사실을 알리기 위해 마법사 동네로 돌아온 그녀. 하지만 그곳은 이미 전쟁 준비로 한창이었습니다. 기나긴 시간 동안 핍박받아왔던 이들, 수감된 마법사들의 구출보다 정부와의 정면 대결을 선택합니다. 거기다 마법사 십별장치를 발명한 것 또한 그녀의 아빠였기에 누구 하나 그녀를 도우려 하지 않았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에비게일을 포위하는 정부 그녀에게 함께 일할 것을 제안하게 됩니다 I bet you're just as talented as he was. Together we can create the city of equals. Mulong Kunyoga, s n a You have to kill her. Kurode, pay it in Jap. s u s h i k 하지만 시장의 반칙에 위기에 빠지게 되는데 그런데 이때 갑자기 발동되는 에비게일의 능력 다친 베이를 구하는데 성공하게 되죠. 마법사들의 우두머리 페일. 그는 아빠를 되찾고 싶어하는 그녀의 마음을 이해하면서도 도심 속 마법사들의 자유를 위해 반란을 진행하기로 하죠. 그리고 드디어 결전의 날이 다가왔습니다. 마법사들을 모아 시청으로 쳐들어가려 하는 페일 하지만 정부는 이미 눈치를 채고 있었습니다 엄청난 수의 감시관과 함께 매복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감시관들 또한 정부에 매수된 마법사들이었기 마법사 대 마법사 대격돌이 벌어지게 되는데 일행들을 구하기 위해 제일 후방으로 나서는 베일. 하지만 그 또한 폭발에 휩쓸리고 마는데. 이때 다시 한번 각성한 에비게일의 강력한 마법. 감시관들의 추적을 따돌릴 수 있었습니다. 베일이 정부에 잡혀가 버리게 되고. 우두머리를 잃어버린 채 도망을 준비하는 마법사들, 에비게일은 그들에게 아빠가 남긴 유품을 보여줍니다. 그 안에 들어있는 고대 요정을 말이죠. 마법사들이 가야할 방향을 알려준다는 전설 속 요정. 이행들은 다시 한번 용기를 얻게 됩니다 그리하여 마법사들을 이끌고 성벽 외곽 추방로로 향하는 에비게일 그곳에서 베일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거기다 성벽 밖으로 떠날 수 있는 비행정의 획득까지 고대의 요정으로 가야할 길을 인도받는 일행들 에비게일의 아빠가 있을지도 모를 마법사들의 수용소를 향합니다 그리고 엘마우. 도심 외곽에 결계까지 진입한 일행들. 하늘 위에는 정말로 수용소가 있었습니다. 수용소를 제압하는데 성공한 마법사들. 그곳에는 마법력을 흡수하는 장치가 존재했습니다. 정부의 협조하기를 거부했던 마법사들과 그들의 마법력을 빼앗고 있던 가옥이 well, 장치 또한 아빠가 만들었다는 것을 직감하게 되는 그녀. 시계를 바라보자. 추억 속 아빠의 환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Dad, Where are we? Remember Right 수석 께끼처럼 아빠가 숨겨놓은 해철법을 알아낸 그녀. Look, was there. 불길이 일어나기 위해 필요한 연료와 공중 그리고 불꽃 혼자가 아닌 여러 세 힘이 필요했던 것이죠. We need to the beams from three types of 그리고 그 사이. 정부의 추적자들이 따라붙 었습니다. 마법력 흡수장치로 인해 맨몸으로 싸워야 하는 상황 마법사들과 추적자들과의 몹 싸움이 시작되게 되는데 아빠가 만들어 놓은 장치에서 그동안 있었던 모든 일들에 대해 느낄 수 있었던 그녀. 마법사들 간 능력의 차이를 인정하지 못했던 정부. 모두 함께 마법을 사용하지 못하는 것이 평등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정부의 지시와 강압, 거기다 가족들이 인질로 잡힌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만들었던 장치들까지. 그녀의 아빠는 마법사들에게 불리한 장치를 만든 대가로 스스로 목숨을 끊었던 것이죠. 그리고 드디어 파괴되어 버린 장치 마법력을 회복한 마법사들의 반격이 이어지게 됩니다. 해방된 마법력으로 인해 모든 계획에가 붕괴되어 버린 도심 해방 사람들은 마법사들의 승리를. 얘가 막아 겡니다. Dad. Now everything has changed, Dad. Thanks to you. I will always be with you in your heart. The new history of our city begins here today. 뛰어난 능력을 가졌다는 이유로 핍박받았었던 마법사들의 반란기. 러시아 버전의 해리 포터 영화. 에비게일이었습니다. 가끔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우리나라도 판타지 같은 소재로 시리즈 하나 만들면 진짜 괜찮을 것 같은데.